저는 기업 내부에서 이십 년 정도 에이치알 업무를 담당을 했었고요. 커리어 시작은 삼성에서 시작을 해서 글로벌 소프트웨어 기업인 에스에이피로 옮겨서 에스에이피에서 십 년 정도 글로벌 에이치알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후에 스타트업 씬으로 옮겨서 최근에 유니콘이 된 스타트업 한국신용데이터의 People and Culture 팀을 리드했습니다. 조직의 규모가 작다고 사람과 조직 관련 고민이 적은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초기 스타트업에서 무게감 있는 시니어를 영입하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이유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기에 사업적 모델이 검증된 기업들은 처음부터 탄탄하게 에이치알 기본을 다지는 게 중요한데, 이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제가 외부에서 저의 예전의 다양한 경험과 지식들을 전달해 드리는 그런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알 코칭을 하다 보면 다양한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데, 그분들이 고민이 있을 때만 나에게 해답을 줘, 이런 식으로 요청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제대로 된 조언을 드리기 위해서는 그 조직의 context와 등장인물에 대한 이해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사전에 그 조직에 대한 이해도를 잘 높인 상태에서 조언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이유로 저는 ad hoc 자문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만나서 그 조직의 이야기를 듣는 정기 자문 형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씨이오들이 외부 에이치알 자문을 찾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에이치알을 하다 보면 회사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고민들을 누구에게 얘기할 사람이 없잖아요. 초기 스타트업의 경우는 씨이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조직 내에 있는 인사나 조직적인 고민들을 회사 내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얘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에는 외부에 있는 전문가에게 솔직히 털어놓고 조언을 받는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케이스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방향성을 제시해드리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저는 그분들이 직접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질문들을 던집니다. 많은 분들이 다른 기업에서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물론 이제 다른 기업들의 사례에 대해서도 제가 공유를 드리지만, 다른 기업의 사례를 일방적으로 도입하는 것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런 사례의 좋은 점과 그 사례의 나쁜 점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해드리고, 그분들의 조직에 맞는 인사제도를 만들어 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국내 대기업에서도 일을 해봤고, 또 글로벌 대기업에서도 일을 해봤고, 스타트업에 옮겨서도 일을 해봤는데, 스타트업이 지금은 유니콘이 됐지만 제가 처음에 합류했을 때는 구성원이 삼십 명 조직이었거든요. 구성원 삼십 명 조직에서 구성원 백오십 명 조직까지 성장할 때의 저의 경험이 충분히 얼리 스테이지의 스타트업과 어느 정도 굉장히 성장한 스타트업까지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보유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그 truth teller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외부에서 내부의 조직을 바라볼 때 조직 내부의 어떤 정치적인 역학관계가 엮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조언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에서 씨이오의 힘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씨이오에게 조언을 해줄 사람이 마땅히 없어요.
그래서 씨이오에게 있는 그대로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씨이오가 판단을 할 수 있게끔 조언하는 게 굉장히 큰 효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사가 비즈니스의 옆에 있을 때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그 가치와 효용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특정한 인사 프로그램을 우리 조직에 도입하는 걸 경계합니다. 그러니까 뭐 오케이알이 될 수도 있고요. 다양한 인사적 선진 인사 제도들이 있을 텐데 그것을 무조건적으로 따라하는 것을 굉장히 경계하고 우리 조직에 맞는 인사의 체계나 프로그램을 잡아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아니요, 인사는 원래 정답이 없는 영역입니다. 인사는 정답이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또 재밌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추구하는 사람과 조직 관련 철학이 있다라고 하면 거기에 맞게 제가 옆에서 조언을 해드리고 기본적인 인사의 프레임워크에 대한 지식을 갖춘다라고 하면 우리 조직에 맞는 인사 제도 프로그램을 각자 스스로 잘 기획해서 만들고 운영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조직 문화가 최근 십 년 넘게 스타트업 씬에서 화두가 됐었는데 이 조직 문화가 자리 잡으면 굉장히 기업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저도 그랬지만 많은 에이치알과 대표님들이 조직 문화를 전파하고 내재화하는 과정이 굉장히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직 문화의 전파와 내재화를 위한 하나의 방법론으로 리더 문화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됐고, 우리가 씨이오와 리더, 에이치알 이 삼위일체가 돼서 조직 문화를 긍정적으로 전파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만들어낸 표현입니다. 네, 이제까지 조직 문화 또는 어떤 에이치알 프로그램을 만들고 바꾸고 전파할 때 항상 마이크를 잡았던 사람들은 씨이오와 에이치알이거든요. 근데 구성원을 생각했을 때 씨이오는 굉장히 멀리 있고 에이치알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벽이 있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분들이 전달하는 메시지가 굉장히 멀리 들렸거나 또는 저항감을 가지고 들렸어요. 그런데 리더는 항상 우리가 일할 때 같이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매일 얼굴을 마주하고 매일 같이 밥을 먹고 매일 같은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화를 바꾸거나 어떤 제도를 바꿔서 우리가 변화하고 싶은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리더를 통해서 전달되거나 또는 리더가 보여주는 모습을 보고 천천히 긍정적으로 바뀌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리더는 굉장히 해야 될 일이 많고 어깨가 무거운 자리가 맞습니다. 그럼에도 그 역할을 리더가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역할이 리더가 했을 때 긍정적인 변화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얼마 전에 한 세미나에서 리더 문화에 관한 내용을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자리에 한 오십 분 정도의 에이치알 후배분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 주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서 제가 기존에 생각하고 있던 리더 문화의 컨셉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내용을 제가 잘 정리해서 공유를 하게 되면 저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많은 후배들이 에이치알의 역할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을 해주고 더 많이 발전시켜 줄 거라는 믿음에 이 컨텐츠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